자, 이번 영상은 버그 영상이고요. 이 영상이 올라갔을 때쯤에는 이 버그가 막혀 있을 겁니다. 자, 버그 쓰는 방법은 단순합니다. 가드를 하고요. 이 상태로 여기 이런 들어갈 수 있는 데를 들어갑니다. 네, 들어갈게요. 들어가면은 자, 이 상태로 되면은 이제 이 상태로 움직여집니다. 네, 버그죠. 대시도 되고요. 스킬도 써집니다. 가드 브레이크 하는 이상 평범한 기술은 다 막아지겠죠. 이제 이런 식의 싸움이 되겠죠. 상대가 가드 브레이크 하는 일반 기술 쓰는데 가드를 하고 남 때리고 베라라는 버그입니다. 지금 사스가 뜯어고치면서 뭔가 하면서 지금 버그가 많이 생겼는데, 특히 이런 비나 이런 스킬도 버그가 있고 이제 상대 스킬도 버그가 있는데, 이거는 악용하기 좋은 버그긴 해서 아마 올라가 있을 때쯤은 아마 고쳐져 있을 겁니다. 올라가지 않으면 오-, 영상이 올라가 있지 않겠죠. <laughs> 어, 이걸로 영상, 버그 영상 끝!